함양군 곽근석부군수 취임식이 2022년 8월 5일 오전 11시부터 함양군청 2층 대회의실에서 가족과 친지, 경남도 및 함양군 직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다. 이날 국민의례를 하고 약력소개, 곽근석부군수 취임 인사, 꽃다발 증정, 축하공연 순으로 진행되었다. 이어 곽근석부군수는 취임사에서 세계문화유산 남계서원을 비롯한 국립공원 지리산과 덕유산 등 천혜의 자연경관과 다양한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으로 일두 정여창 선생을 비롯한 많은 명현석학들을 배출한 선비의 고장이자 산삼의 고장 함양에서 함께 일할 수 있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한다며 진병영 군수님을 모시고 일할 수 있게 되어 기쁘다면서 함양군정에 함께 최선을 다할 것이다 고 말했다. 이어서 축하 공연으로 김용만, 방창민 직원들이 기타 선율의 노래를 곁들여 곽근석부군수의 취임을 크게 축하해주고 기념사진을 찍으며 마무리하였다.
지금 부군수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38대 곽근석 함양부군수님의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평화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곽근석 부군수님의 약력 소개가 있겠습니다. 김혜중 행정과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약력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행정과장 김혜중입니다. 우리 제38대 부군수님으로 부임하시는 곽근석 부군수님을 뜨겁게 환영하며 부군수님의 약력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곽근석 부군수님께서는 1966년 7월 2일 경남 사천에서 출생하셨으며 가야대 대학원을 졸업하시고 1993년 1월 5일 공직을 시작하셨습니다. 29여 년간 공직 생활을 하시며 김해시 도로과장, 김해시 안전도시과장, 경남도 서부정책과 도심개발 담당, 경남도 감사담당관, 기술감사 담당 등을 거쳤으며 2019년 7월 서기관으로 승진하시어 경남도의회 건설소방전문위원실 수석전문위원, 재난안전건설본부 하천안전과장으로 재직하시다가 금년 8월 4일자 경상남도 인사발령에 따라 우리 군 제38대 부군수님으로 취임하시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함양군 600여 공직자는 취임하시는 곽근석 부군수님의 진취적이고 긍정적인 마인드, 뛰어난 리더십에 발맞추어 힘찬 도약, 함께 여는 함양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면서 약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군 제38대 부군수를 취임하신 곽근석 부군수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4만여 국민 여러분, 그리고 600여 공직자 동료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38대 함양군 부군수로 취임하게 된 곽근석입니다. 세계문화유산 남계서원을 비롯한 국립공원 지리산과 덕유산 등 천혜의 자연경관과 다양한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으로 일두 정여창 선생을 비롯한 많은 명현 석학들을 배출한 선비의 고장이자 산삼의 고장 함양에서 함께 일할 수 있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힘찬 도약, 함께 여는 함양이라는 군정지표 아래 소통과 청렴, 그리고 공정과 비전이 있는 어떤 부정도 불공정도 없는 깨끗한 군정 실현을 위해 열정적으로 노력하고 계시는 진병영 군수님을 모시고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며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곳 함양은 남부 내륙교통의 요충지이자 산삼의 메카, 힐링의 중심지로 성장 가능성과 무궁무진한 잠재력이 있는 천혜의 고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축복받은 함양에서 4만여 국민의 뜻을 살피고 살고 싶은 함양, 함께하고 싶은 함양, 국민 모두가 행복한 함양을 만드는데 미력하나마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함양군은 지리산 자락에 위치한 전형적인 농촌 지역입니다만 진병영 군수님의 탁월하신 리더십과 600여 공직자 동료 여러분의 열정으로 함양군이 가진 천혜의 자원을 최대한 활용한다면 함양군은 서부 경남의 거점도시이자 남부 내륙의 중심도시로 우뚝 설 것이라 믿습니다. 함양군이 우뚝 서는 영광된 가업 달성을 위해 저의 모든 역량을 발휘하며 함께 뛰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공무원 여러분, 함양군은 현재 민선 8기 출범으로 변화와 혁신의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청렴도 1등급 달성, 청렴꿈 제작소 건립, 계절 근로자 지원센터 건립, 청소년 학생복합도서관 건립, 위탁영농 활성화 사업 등 앞으로 추진해야 할 핵심 과제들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진병영 군수님을 모시고 공직자 동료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함양군의회 방용훈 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의 뜻도 깊이 헤아려 국민들의 바람이 군정에 잘 반영될 수 있도록 겸허한 자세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진병영 군수님과 어려운 시기에 취임식을 준비해 주시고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수고하신 강성재 전임 부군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연일 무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군수님께서는 중앙으로 잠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600여 함양군 공무원을 대표하여 행정과 이희영 주무관과 5천여 경남도청 공무원을 대표하여 도하천안전과 한지원 주무관이 차례대로 부임하신 부군수님께 축하의 마음을 담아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은 특별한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새로 부임하신 부군수님과 소중한 가족을 축하하고 부군수님의 힘찬 첫 출발을 염원하는 뜻으로 전 직원들의 마음을 담은 축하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방창민 기업도시 감방과 김용만 총장 준비한 노래로 양현의 참조타, 조만기의 숨바꼭질 두 곡이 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오늘 곽근석 부군수님의 취임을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저희는 참좋다와 숨바꼭질 두 곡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바람이 참 좋다. 풀내음도 참 좋다. 살랑대는 머릿결 사이로 내 눈망울이 예쁘다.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며 내게 소중한 널 부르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며 내게 소중한 너를 부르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들은 숨바꼭질 할까요? 하는데 그물을 하나요? 저기 저기 구석에 숨었나? 흘러가는 구석에 숨었나? 아니야, 뒤에 있잖아. 다시 한번 너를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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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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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아니야, 뒤에 있잖아. 다시 한번 너를 찾았어. 아니야, 뒤에 있잖아. 다시 한번 너를 찾았어.
아니야 뒤에 있잖아. 다시 한번 너를 찾았어. 아니야 뒤에 있잖아. 다시 한번 너를 찾았어.
멋진 노래를 들려준 두 분께.